캐리어 블락 부품에 포함된 별와셔를 엠 파이브 볼트에 삽입해주세요. 그리고 메인 플레이트에 미리 결착해둡니다. 캐리어 블락 본체 안쪽에 삽입 후 캐리어 블락의 상하단 중 긴 부분이 하단에 위치하도록 프레임에 결착하면서 사 밀리미터 앨런키로 조여줍니다. 이때 약 칠십 퍼센트만 조여줍니다. 그리고 아래 부분도 마찬가지로 조여줍니다. 마지막으로 토크렌치를 이용하여 사 점 오 뉴턴의 토크로 조여줍니다. 동봉된 latch에 십자 볼트를 미리 삽입시켜 latch의 방향을 잘 확인하여 십자 드라이버로 캐리어 블락 상단을 조여줍니다. 이때 자전거 방향으로 힘을 주어 캐리어 블락 및 latch가 견고하게 장착될 때까지 조여줍니다. 브롬톤 순정 가방 뒷부분에는 프레임홈이 있습니다. 위에서 아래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힘껏 결착해줍니다. 가방을 제거할 때에는 latch를 라이더 방향으로 당기면서 가방을 위로 빼줍니다. 캐리어 블락의 최대 하중은 십 킬로그램입니다.